양복과 넥타이의 정장 차림이 아닌 면바지, 청바지를 입고 있는 공무원들이 눈에 띕니다. 앞으로 충남도청에서는 이렇게 자유로운 복장의 공무원들을 쉽게 만날 수 있는데요. 여름철 에너지를 절약하고 공무원들의 창의적인 사고를 위해 매주 수요일 가정의 날을 캐주얼데이로 지정해 운영하기로 한 것입니다. 이에 따라 공무원들은 십삼 일부터 오는 구월 말까지 매주 수요일에는 편안하고 시원한 복장으로 출근할 수 있게 됐는데요. 일주일에 하루만큼은 격식에 얽매이지 않은 자유로운 복장에 공무원들의 표정이 더욱 밝아진 것 같죠?
편안한 복장으로 출근하여 업무를 보니까 능률이 좀 향상되는 것 같아요.
십이일 열린 간부회의에 참석한 공무원부터 캐주얼 복장을 먼저 착용하는 등 캐주얼데이의 빠른 정착을 위해 간부급부터 솔선수범하도록 할 방침입니다. 하지만 격식에 얽매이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과한 복장은 안 되겠죠? 캐주얼데이가 도청 내 자율과 창조, 소통의 또 다른 대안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